쉣. 벙커. 오버스윙. 안녕하세요, 깔롱이 친구 여러분들, 깔롱입니다. 현재 깔롱이는 미국에 있고요. 어, 지금 한 오 일째 지금 미국에 있습니다. 비버튼에 있는 지금 골프장으로 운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고 있는 중인데 어, 오랜만에 골프 좀 영상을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됐어요. 네, 가는 길에 또 좀 졸리고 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갈 골프장은 펌킨이라고 저 한 작년에 또 리브, 리브 골프 대회도 열렸던 정말 어려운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봤을 때 보통 프로들도 치면은 언더를 과연 저기에서 칠 수 있을까? 왜냐면 그린도 너무 빠르고 진짜 뭐 러프는 그냥 억세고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저기는 그냥 참 어려운 코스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뭐 거리도 거리가 나야 되지만 정말 매니지먼트를 너무 잘해야 되는 코스 중 하나입니다. 아, 참 항상 도전을 하고 싶은 코스죠. 네, 지금 앞으로 골프장까지 육 마일 남았습니다. 육 마일 남았고, 네, 골프장 입구에서, 입구가 어떻게, 어, 펌킨이 생겼는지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장 입구 안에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너무 아름다운 코스 중 하나죠. 자, 큰일 났네. 저 비밀번호 모르는데 제발 문이 열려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그 저기 퍼블릭이 있고 저기 프라이빗 골프, 어, 코스가 있는데 오늘은 프라이빗 코스로 갈 예정입니다. 자, 프라이빗 코스, 저 문을 열려 있을까? 문이 열려 있을까? 문이 열려 있네, 다행히. 오케이. 자, 여기가 프라이빗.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은 퍼블릭, 여기는 프라이빗입니다, 여러분들. 네. 자, 골프장 두 중에 어디가 어렵냐면요, 솔직히 저는 여기가 더 훨씬 프라이빗이 어려워요. 이게 피시 코스인데, 아, 저기는 고스트 코스고요. 여기에서 대회가, 리브 대회가 열렸, 열렸던 곳입니다. 자, 여기 오른쪽은 저렇게 연습장이 있고요. 자, 연습장 볼이 뭐 진짜 캘러웨이인지 모르겠지만 다 캘러웨이 세, 거의 셋볼이, 어, 연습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 클럽하우스. 하, 오늘 사람 많네요. 클럽하우스가 이렇게 생겼고, 저렇게 오른쪽이 연습하는 데고.
자, 저는 주차를 해서 체크인 할 예정입니다. 주차를 했고 이제 클럽하우스에 체크인하러 들어가 있습니다. 일로 와봐. 저 왼쪽에 이렇게 식당이 있고 저는 저 체크, 체크인한 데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차를 탈 예정입니다. 이제 이 카트를 타고, 사실 모르겠습니다. 카트를 타고 이 그 카펫 안으로, 아니 저 페어웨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때도 있고. 아, 수건 안 가져왔다. 수건 줘야겠다. 자, 이렇게 수건을 가져왔습니다. 왜냐면 캐디가 없기 때문에 공을 치고 저희가 알아서 닦아야 돼. 그리고 양잔, 정말 양잔디라서 치면은 헤드가 엄청 더러워집니다. 이따 제가 골프 클럽 보여줄게요. 자, 저는 차로 다시 이동해서 채를 꺼내러 갑니다. 자, 골프장 잔디 작살나죠? 자, 차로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저 연습볼은 다 여러분들 공짜예요. 어, 프리로 연습할 수 있어요. 진짜 여기는 이렇게 치면은 잔디에서 이렇게 다 잔디가 묻어서 그때그때 안 닦아주면 더러워집니다. 이제 카트에 싣겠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보면은 이제 아이언 드라이버 뭐 이렇게 한 드라이브 레인지고, 여기는 이제 숏 게임 하는 데입니다. 저기 숏 게임 연습하는데 전 숏 게임부터 좀 몸 좀 풀겠습니다. 볼이 다 캘러웨이. 자, 숏 게임은 손으로 치면 뒷땅이 많이 나요. 항상 hip turn을 해줘요. 자, 여기 와서 hip turn.
자, hip turn, hip turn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잡고 백스윙, 손으로 내리면 뒷땅. 여기에서 이 가까운 이 어프로치도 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짧게 잡고 손으로 이렇게 하면 뒷땅이 많이 나요. Hip turn입니다. 자, 가까이 있어도 여기서 자, 자, 십 야드, 이십 야드, 삼십, 사십, 오십육 도거든요. 자, 십 야드, 이십, 이십, 자, 삼십, 사십까지. 칩샷은 제일 중요한 게 hip turn입니다. 여기서 스핀을 먹고 싶, 먹이고 싶으면 자, 이리 빼지 말고 아웃으로 빼고 hip turn. 자, 약간 채를 열고, 약간 채를 열고 아웃으로 빼서 그러면 공이 스핀이 먹어요. 자, 아웃으로 빼고 자, 마찬가지로 스윙해서 쉣. 벙커.